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483페이지 13.3 Compact Number Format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일을 만들어 볼게요. Ctrl N, 클래스 샘플 이번에는 8번입니다. 자, Compact Number Format은 우리 유튜브를 보면 뭐 조회수가 1000건 이상 되면은 뭐 1000 뭐 이런 식으로 쓰여지죠. 네, 아니면 1, 뭐 1, 영어 같은 경우는 1K라고 쓰여지겠죠. 이런 식으로 좀 숫자를 줄여서 보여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1만이면 뭐 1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자, 요것을 이런 형태의 숫자 포맷을 제공을 해주는 게 Compact Number Format인데요. 이게 국가마다 다르게 표현이 됩니다. 자, 먼저 Compact Number Format에 대해서 기본적인 디폴트 정보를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표현을 해볼게. 네, 14638. 네, 그리고 int views 1500 뭐 이런 정도 해볼게요. 자, 그리고 number format. 자, number format은 nf라고 할게요. 얘는 compact number. Get compact number instance를 생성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시스템의 국가는 한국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한번 출력을 해볼 건데요. 자, 포맷을 이용할게요. 여기다가 유튜브 구독자 숫자를 찍을 거니까 숫자가 아니라 문자열로 찍을 거니까 %s로 하고요. 그리고 개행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콤마 nf.number 포맷을 이용을 해서 포맷 하면은 문자열로 반환이 됩니다. 그래서 %s를 넣은 거고요. 자, 여기다가는 먼저 users, 자, 구독자 수를 출력을 할 거고요. 자, 요걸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이번에는 자바 영상 조회수를 출력을 할 거예요. 자, 조회수는 views입니다. 이 예제를 만들 당시에 제 구독자 수가 14,638명이었어요. 지금 1년이 아니고 한 6개월이 넘었는데 2,000명이 더 늘었네요. 2,000명도 안 되는구나. 1,400명 정도가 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원래대로라면은 14,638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글로 좀 컴팩트하게 출력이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 시스템이 윈도우가 대한민국을 기준으로 OS가 설치가 됐기 때문에 한글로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런데 영어로 출력을 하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 아니면 그 국가에 맞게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강제적으로 국가 정보를, 지역 정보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어디를 해볼까요? 그래도 가장 만만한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할게요. 구분자 하나 넣어볼까요? 자, 요렇게 해서 구분자를 넣어 볼 건데요. 이번에는 1이라고 할게요. 여기도 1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locale 정보를 줄 수 있는데요. 국가 정보를 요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가장 쉽게 넣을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넣을 수가 있는 거죠. Locale 정보인데, 여기다 바로 넣어도 되겠네요. 네, 여기다 일단 넣을게요. Locale LOCALE, locale도 LO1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도 LOCALE 점, 여기 나오죠? 중국어로 표현을 하고 싶다. China 이렇게 해도 되고 Chinese 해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locale 정보를 넣고요. 그 다음에 스타일을 출력을 할 건데요. 영어가 아니면 대부분이 short입니다. Number format의 스타일, 그리고 여기에 숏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 이게 중국어 나온 것 같죠? 일본어도 비슷하게 나오는데, 자, 이렇게 있고, 만약에 여기다가 long이라고 하면, 자, long이라고 하고 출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아마 우리나라 거는 2로 한번 해볼게요. 네, 얘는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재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코리아. 네, 이렇게 해서 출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네. 2. 여기 있죠? 요거를 안 바꿨네요. 네, 요렇게 그냥 한글이네. N.
다시 그냥 한글 나오네. 그러네요. 그러니까는 이게 영어가 아니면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영어 단어로 잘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숏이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thousand 하면은 long이면 thousand라고 나오고, 숏이라고 하면은 K라고 나옵니다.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코리아가 아니라 English. 자, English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long이라고 이대로 해보면 이렇게 길게 영어 단어로 나오고요. 또 여기를 숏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숏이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짧게 표현이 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한번 구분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locale 정보를 좀 더 다양하게 해보겠습니다. 3번인데 locale을 이렇게 생성하지 않고 이렇게도 생성을 할 수가 있죠. Locale인데 일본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은 언어는 뭐 JA고요. 그리고 국가는 JP죠. 네, 이렇게 해서 LO 3번. 네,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뭐 중국어하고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방언이라는 게 있어요. 방언이라고 해서 variant가 있는데 이 부분에 여기다가 참고로 우리나라는 의미가 없습니다. 일본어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또 JP라고 넣어주면 이게 영어로 바뀝니다. 영어로 바뀌어요. 다 영어로 바뀌었죠? English, 일본어. 여기다가 구분 넣어줄까요? 이게 여기죠. 여기에서 일본어 여기 아니죠. 여기다가 일본어, 얘는 영어, 영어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볼게요. 자, 영어로 잘 됐고요. 일본어인데 방언을 JP라고 했는데 영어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예외적인 건데요. 방언을 삭제를 하면 다시 일본어로 바뀝니다. 다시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태국어입니다. 태국어. 자, 태국어는 4번. 자, 태국어는 TH, 네, TH가 되고요. 또 마찬가지로 TH입니다. 대문자죠. 국가 코드는 TH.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자, 태국어 같은 경우도 영어가 나옵니다. 네, 태국어에 방언을 넣겠습니다. 방언은 TH입니다.
이렇게 하면 뭔가 태국어 같죠? 제가 태국어를 잘 모르는데 뭐 이상한 문자가 나옵니다. 네, 저 태국어를 전혀 몰라서 이게 태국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내용이 나오고요. 요거를 여기서 한번 넣어보고 확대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보면 뭐 태국어 같죠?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방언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방언의 기능이 없습니다. 그냥 코리아, 코리아, 요거 점 코리아 아니면 Korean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보면 얘는 기본 시스템의 언어 정보고 이거는 코리아라고 한 다음에 출력을 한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국가 정보를 이용을 해서 출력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만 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노르웨이. 저 노르웨이 언어 모릅니다. 전혀. <laughs> 네, 이번에는 5번이고요. 노르웨이는 NO, NO입니다. NO. 여기도 NO, NO가 되겠고요. 출력을 해보면 네, 이런 식으로 영어가 나오네요. 똑같이 반올림, 중국어하고 일본어는 반올림이 이 정도 10단위에서 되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반올림 되는데 전혀 안 돼 있죠. 그리고 노르웨이도 방언이 있습니다. 자, 노르웨이는